왜냐면요, 제 이름에 다가 들어가서 그래요. 일 등 한다는 게, 어, 자기가 편집해준다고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림 그리는 걸 보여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딱히 게임도 잘하는 것도 아니어서 그렇게 됐습니다. 뭐 많이 나왔었던 것 같으니까 뭐 한 두 번 정도 나왔으니까 뭐 딱히 기분은 네 그렇네요. 좋네요. 어, 뭐 잘 되면 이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중간에 그 끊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아, 나이요? 나이는 당연히 뭐 알고 계시지 않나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요? 가장 좋아하는 거? 가장 좋아하는 거. 뭐 그림 아닐까. 남자친구요? 노코멘트. <laughs> 귀여운 거 좋아하고요. 네. 귀여운 거 좋아해요. 네. 아, 끝났어요.